여기는 강경 시골 시댁에 왔더니 이렇게 조롱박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응, 응,
이렇게 내가 박 큰 거 3개 따왔어.
응, 응, 응,
이거를 톱질 해갖고 박 나물 한번 무쳐볼까?
응, 그래.
예, 한번 톱질 한번 해봐, 형님.
응, 알았어. 어우, 크다, 커, 커, 커. 이야,
슬금슬금 톱질하세.
그랬다.
흥부네 가족이 톱질하듯이 슬금슬금 톱질하세. 박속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뭐가 나올라나요?
아이고, 모르겠어요.
어디? 와, 은이 나왔습니다. 은.
음.
흥분의 은이 나왔네.
근데 아직까지 저기는 안 돼서 세진 않았어.
박속에서. 예, 예, 예.
박나물 맛있겠어. 마늘 넣고 고춧가루 넣고.
예. 여기서는 뭐가 나올라나? 손 조심하세요.
요거는 조금 없이다. 요거는 바가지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 막 저거 하대. 그림도 그리고 그러대, 여기요.
예, 그렇지.
응, 응, 공예.
박공예. 박으로 공예 하잖아요.
이건 조금 셌다. 예.
으싸. 여기서도, 여기는 약간 황금이 나오려고 그랬네.
응, 응, 아유.
약간 노란해.
이거는 좀,
내 수저로 파네요. 잘 파져요?
아이고, 자기야 세도 셌다. 아니, 씨.
셌어요?
이거. 일단 골라내야 되니까. 응.
네, 씨는 이제 빼내야 되니까 박속만 한번 파보세요. 연해요?
연애.
어렸을 때 시골에 살 때 엄마들이 이렇게 해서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응, 응.
근데 어렸을 때 먹어보고 이 박속은 처음 해 먹어보는 건데, 그죠?
아, 그래. 그렇지.
잘 파지네, 연해서. 그래도 박속이 연해서.
응, 응, 연애. 요새는 이거 해 먹는 사람 없어.
그렇지.
없어, 하는 사람 없어.
껍데기는 못 쓰겠다. 저기. 이거.
이건 껍데기를 한번 말려봐요. 호박 저기 바가지 한번 만들어 보게.
아니, 바가지인데, 그 여물지가 안 했어.
아, 이거는 쪼글쪼글해져 버려, 그죠?
쪼글쪼글해져.
말려봐야 쪼그러져 버려. 연그러야지.
응.
형님네 따다가 바가지 만들면 쓰겠네.
아이고.
쌀 바가지 같은 거, 간장 바가지 <laughs> 이런 거.
그렇지.
예.
옛날에 뭐, 이거 박바가지를 만들어 썼지. 뭐, 요새 나일론 쓰지.
그렇죠. 박바가지로 다 주방에서 썼죠. 근데 대충 파요, 형님.
응.
그거는 질기니까 속 부드러운 것만 파.
그래.
거기가 부드럽네.
응.
연하고. 참 박속나물을 다 해 먹어보네.
아이고, 옛날 얘기다.
그러니까.
아니, 박 이상한 거 좀 많이 달리더라고. 이 씨는 자기야 익어서 가져가면
씨는 이제 다 빼야 돼. 나중에.
곤란해, 이게.
예. 박속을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다 파놨습니다. 이걸 이제 이걸 데쳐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형님, 이제 이렇게 수저로 다 파놨어, 박을.
응. 응.
그러니까 데쳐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봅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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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있게 무쳐봐.
네. 근데 이렇게 연한 씨는 그냥 연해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씨가 연해서.
태양이
물이 끓기 시작하네. 그러면 천일염 이렇게 조금 넣고 이제 박속을 데쳐 봅시다. 2, 3분만 더 끓여줄게요. 이제 됐네. 씻어볼까요? 찬물로. 이제 찬물로 헹궈서 짜줍니다. 이렇게 찬물로 헹궈서 짜, 꼭 짜. 이렇게.
아이고, 훈정이 한잔 해라.
옛날에 엄마들이 어렸을 때 해줘서 먹어본 건데 맛이 어떨는지 모르겠네.
훈정이 너는 마음이 참 좋아. 애원이만 참 결혼 잘했어. 왜? 좀 갑자기. 어? 어?
오늘 딸 사이 며느리가 와가지고 우리는 바베큐 아니라고 주의가 3만 원에. <laughs> 대파는 이 정도 크기로 송송송 썰어줘요.
고추도 좀 송송송 썰어서 넣어줘요. 양파도 좀 썰어 넣어줄게요. 양파가 씹히는 맛이 있어서 맛있어요. 양파를 넣으면. 마늘 한 수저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두 수저 넣어줍니다. 참깨 볶은 거 넣어줍니다. 그리고 올리고당 조금 넣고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소금 간을 해줍니다.
언니 고기 먹어요. 고기 먹어요.
네. <laughs>
마스크 벗으니까 얼굴을 알겠다 이제. <laughs>
자, 보자. 맛을 볼까요? 어디? 맛있다.
맛있어요?
먹어봐. 맛있다, 그치?
음,
새로운 맛이다.
따봉, 따봉.
까봉이다. 맛있어. 저기 밖에 한번 줘볼까?
하다가 먹으라고 하던데.
어, 맞다.
근데 박나물 맛있네.
박나물 진짜 맛있다. 먹어봐, 얘들아. 너네 이거
아니, 엄청
일단 꺼내고
처음 먹어보는 걸걸?
맛있어.
맛있는데?
되게 맛있던데.
응. 할머니가 어렸을 때 먹고 처음 먹어보는 거야.
아니, 맛있다.
시원하고.
이게 뭐지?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박나물, 박.
이렇게 해서 먹고 봐봐.
아, 박.
조롱박.
어, 맛있다.
조롱박이야.
되게 부드러워.
나 오이 느낌인데? 살짝?
음, 맛있다.
맛있다. 불고기 먹으면서 먹어. 닭발도 있고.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아, 맛있어요. 최고예요.
<laughs>